반갑습니다. 다지음 한글구성성명학회 부산총괄지사장 박예본입니다. 오늘은 외로운 중년을 맞이하는 이름풀이를 하겠습니다. 칠십이 년생 염역민, 천간 오공일 오공구 일삼칠, 지지 육구이 육구공 이사팔. 칠십이 년 임자생인 염역민의 이름을 풀이하면 타고나기를 염 오공일은 상극의 배합 같지만 오공은 극으로 보지 않습니다. 인성 영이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좋은 구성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정 형편이 좋은 가정에서 고생을 모르고 자라든지 아니면 어려운 환경이라고 하더라도 대우를 받으면서 고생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일 수 있으면서 스스로 노력하고 일찍부터 성공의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이름의 첫자 역 오공구는 중첩된 인성 공구를 편재 오가 극제시켜주는 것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성의 받침 비견 일이 편재 오를 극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것은 부부, 부인과 이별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심운에 일의 극을 받은 오는 중첩된 인성을 극할 힘이 없어서 길성이 흉성으로 바뀌어 자신의 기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고 뜻이 좌절되면서 공부를 하여도 전공 과목 못 살리는 공부가 되어서 이 공부 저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중심운 오의 특성은, 특성은 성품이 담백하고 활동적인 성품으로 분주한 생활을 즐기고 온후하면서 독창적인 세계를 추구하기도 합니다. 건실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신망을 얻으며 도덕심도 강하고 남과 다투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정도에서 벗어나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가식이 없고 활동성이 왕성하고 사회 참여형이기 때문에 재물복이 많은 것 같아도 금전의 출입이 빈번할 수 있습니다.
이름의 끝자 민 일삼칠은 재를 이어주는 길성으로 재물적인 운세는 다시 좋아지지만 안 좋은 것은 명예를 주관하는 관성인 칠을 식신삼이 상극하는 것이 불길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민의 이름은 끊임없이 관재 구설에 휘말리게 되거나, 되거나 직업의 잦은 변화나 변동이 생겨서 마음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칠십이 년 임자생은 천간과 지지가 똑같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이 좋으면 두 배로 좋고 안 좋으면 안 좋은 일이 두 배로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마음이 위축이 되어서 남들과 고립이 되어 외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의 주인공은 인육의 영향으로 사업보다는 안정적인 직장이 좋지만 이름 끝자에서 삼칠의 영향으로 끝까지 직장을 보존하지 못하고 불안정한 상태에서 외로운 중년을 지낼 것으로 예견이 됩니다. 이름에도 명품이 있습니다. 이름은 소리의 진동에 의해서 역동적이고 효율적으로 자신의 삶을 생기있게 이끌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름은 내 몸에 꼭 맞는 아름다운 옷과 같고 삶에 좋은 에너지를 더해주는 힘, 그것을 우리는 좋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